안녕하십니까, 비전코리아 문정식 부장입니다. 휴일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제가 이제 유튜브 촬영차 저희 주기장에 방문하였는데요. 어제까지 이제 비가 계속 내려서 오늘은 다행히 비가 내리지 않아가지고 유튜브 촬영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보시는 장비는 어, 미니 굴삭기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, 이제 일 톤 미만 미니 굴삭기입니다. 보시다시피 다른 이제 굴삭기랑 비교했을 때도 사이즈 좀 작아 보이죠? 어, 요거는 이제 장비 제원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얀마에서 나온 에스브이 공공팔 모델입니다. 연식은 이제 이천십육 년식 예, 모델입니다. 어, 요 장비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실내 철거하시는 분들, 그리고 뭐 과수원이라든지, 그리고 협소한 공간에 작업하기 위해서 요 나오는 장비인데요. 요 장비 같은 경우도 시장 가격은 이천만 원이 다 넘어갑니다. 어, 간혹 이제 이렇게 조그만 장비들이 가격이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하셔가지고 문의 주신 분들 계시는데, 어, 요것도 진짜 가격에 대비해서 단가가 그렇게 많이 크지 않다 보니까, 요 십육 년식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도색, 뭐, 핀유격 수리, 상품용으로 해가지고 천팔, 아, 천삼백에 광고 내고 있는 장비입니다. 요 같은 경우도 보시다시피 이제 작다 하더라도 이제 클램프 다 달려 있고요. 이제 예전에는 이제 이 클램프가 없어서 이제 핀을 빼서 버켓을 교체하고 했었지만, 요 작은 클램프가 이제 달려 나오기 때문에 버켓을 이제 바꿀 수가 있고요. attach는 이제 바가지 이 종입니다. 지금 본바가지 같은 경우는 이제 새 걸로 주문 제작해서 오는 대로 같이 포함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. 얘들 같은 경우도 어, 한 예전에 유튜브에서 요 굴삭기랑 사람 정, 장정 이제 다섯 명이랑 작업하는 속도를 비교해 봤는데요. 월등히 이 장비가 예, 작업 속도가 더 빠르고 일이 더 예, 진척이 나왔죠. 어, 보시다시피 어떤 이제 수리를 했냐, 눈에 보이시죠? 이 도색입니다. 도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, 어, 오서 와서 이제 샌딩 작업 다 해서 도색을 다 했고요. 그리고 유격 부분, 유격을 저희가 이제 웬만한 부분 다 작게 잡았으나 그래도 조금의 미세한 유격은 있습니다. 그 같은 경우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조금의 이제 아래 이제 핀이랑 부싱이랑 교체 작업 다 했더라도 이렇게 좀 조금 유격이 있는데, 그 부분은 그 부분이 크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신 분은 되겠고요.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톤 미만 장비라서 건설기계로 분류되어 있지 않습니다. 농기계로 분류되어 있다 보니까 따로 이게 이전을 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정식 등록증이 없어서 뭐 연식 어떻게 확인하냐면 이제 엔진 각자 그리고 이제 출고 각자로 해서 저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얀마 같은 경우는 이제 엔진 기통수가 이제 이 기통입니다. 어, 이 기통이라는 게 어떤 걸 말씀드리냐, 말씀하냐면 보시다시피 엔진 쪽을 보게 되시면 저 연료관 요걸 보면 이제 요게 세 개일 경우에 삼 기통, 요게 두 개일 경우에 이 기통 그렇게 구분을 합니다. 얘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뭐 동작적 부분이나 뭐 주요 기능상에는 전혀 이상이 없고요. 어, 농장용, 그러니까 조그만 굴삭기 보시다시피 이제 일 점 칠 사이즈까지는 뭐 무리가 있고, 조그만 굴삭기 차이신 분 같은 경우는 최고 작은 사이즈, 예, 요거를 이제 추천해 드린 거죠. 어, 뭐 동작적 부분이나 이런 거는 혹시나 또 따로 동영상 요청하게 되시면 제가 전송해 드릴 거고요. 어, 요 같은 경우도 요즘 이제 미니 굴삭기 문의가 많다 보니까 뭐 유튜브 제가 올리게 되면 그 사이에 팔릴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삼, 사 일 안에 판매될 수 있으니까 뭐 유튜브 영상 보시거나 아니면 뭐 제 블로그, 제 카페 방문해 주셔서 그 사진이라든지 금액 제가 설명드려놨으니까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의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뭐 간단한 내용으로 해서 유튜브 촬영을 마치도록 하고요. 뭐 혹시나 물어볼 거, 문의사항 있으시면 유무선상, 예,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.